비는 안 오는데 날씨는 좋은데 우중충해요. 우중충. 하늘은 맑은데 어, 해는 해가 안 나와서 그런가 봐. 그래도 시원한 어, 이게 니트 입을 정도로 좀 쌀쌀하긴 하고 추운데, 아, 이런 것 좀 묶어줘야 되는데 못하고 있네. 음, 요즘에 내가 수국이 제일 이뻐요. 근데 다 안 하고 부분 부분 이걸 뭐 깻잎 수국? 깻잎 수국이라고 꽃님이 얘기하시는데 그 맞아. 깻잎 수국이라 그랬어요. 응, 꽃을 안 피면은 깻잎하고 똑같아가지고. 음, 아, 이거 잘라서 어, 삽목을 좀 하면 좀 나을래나? 하하하. 저 한번 가위 어딨나? 하하. 아이고, 가지치기를 해도 표도 안 나요. 근데 늦게라도 이렇게 꽃몽오리 나오는 녀석들이 있어가지고 그거는 작아도 놔두고 늦게 늦게 나오는 녀석들이 있으니까. 근데 여기 뚝뚝 다 잘랐어요. 이렇게. 어. 얘도 늦게 늦게 나온 녀석도 있어서 꽃몽오리가 놔두고 이렇게 바구니 하나, 소쿠리 하나, 두 가지 이렇게 잘라가지고 일단 해야지가 아니라 오늘은 한번 해보려고. 음. 아유, 바람이 불던 안 불던 이렇게 꽃길은, 아이고, 내 머리에 몇 개씩 떨어져 가지고 이거 간지러워요. 머리 감아야 돼. 이렇게. 오, 문주란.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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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문주란 이렇게 이쁘게 폈어요. 어, 이 녀석들이 몇십 송이가 피고 지고 하니까 어, 이 녀석도 나 올라왔네 많이 꽃대가. 음. 하하하. 아, 이거는 정말 쓸어야 될 처지네. 귀찮다니까 일하기가. 여기는 지붕이 있어서 이렇게. 음. 아, 이것도 이쁘다. 이게 정말, 아이고, 깻잎 수국? <laughs> 말이 맞아. <laughs> 깻잎에 깻잎. 아니, 작년에 이거 몇 개씩 폈는데 올해는 더 그러네. 늦게 꽃몽오리 올라오는 것도 있지만은, 음, 요게 이쁜데, 팝콘 수국이 이쁜데, 요렇게. 음? 요것도, 어, 대 밑에, 음, 대를, 묵은 대를 좀 굵게 만들려면은 잘라줘야 되니까 한번 할 때, 할 때 한번 해보자. 하하하.
응? 이거는 왜 이렇게 이 꽃이 나왔지? 얘하고 이파리가 똑같아서 팝콘인 줄 알았더니 이렇게. 자, 오늘은 수국 삽목한다고 나왔어요. 바람이 부르니까 이렇게 아이 그냥 엉망진창. 음, 혹시나 하고. 아, 더워. 아침부터 더워요. 음? 오늘 이십육 도라겠는데 왜 더워? 음, 추워가지고 실내에서는 막 니트 껴입고 담요 두르고 막 이렇게 있었는데 나오니까 덥네. 응? 살짝살짝 봐야죠. 혹시나 밑으로 지네들도 차례가 됐으니까, 응, 이렇게 뿌리 내리듯이 차례가 됐으니까 뿌리가 아니라 꽃 송곳을 딱 밀어내는 건 없는지 이렇게. 얘가 제일 걱정 두꺼워가지고 얘네들은 흩어나가지고 없는 데도 있으니까 나오고 싶으면은 쑥 나올 텐데, 어, 얘는 나오다가 물러 죽어가지고 꽃을 안 폈었어요. 왜 그런지 몰라. 음, 음, 얘 꽃이 나왔니? 아이고, 화분이 얼마나 무거운지 돌려지지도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하, 애기, 애기 집이 쑥 밀고 나와가지고, 음, 여기까지 쑥 나왔어. 음, 악착같이 힘내라. 힘내, 힘내. 아, 젖 먹다니까 힘까지 내서 쑥 밀어내라. 하하하. 이렇게 새끼도. 음. 짜자자자자자자. 어휴, 완전히 확 폈구나. 이번에 완전히 세대교체 확실하게 하네, 이번에는. 음, 확 피고 이게 저 죽으면은 요 새끼 이렇게 나와요. 응? 세대교체를 확실하게 했어요. 그럼 한참 서운하겠는데 이게 삼백육십오 일 항상 풍성하던 녀석들이 끝에만 한 송이 두 송이 어, 꽃이 다 졌어 이게. 어, 요거, 요거는 핀 줄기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피고 지고 했는데, 그 다음 다음 마디에서 나와요. 어, 마디에서 여기도 배불렀고 여기도 배불렀다. 그럼 요거를, 아니야, 이게 깍지벌레, 이게 이 녀석이 이런, 이런 녀석이 이거, 이거 어딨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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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잡혔어. 요 벌레가 이렇게 다 잘라 먹어 이게. 응? 이 층에 올라와서 깜짝 놀라가지고 따버렸는데, 에이, 이게 쳐버려야 돼. 어? 안 날라갔네. 꽃송이만 떨어졌어. 이렇게 여기, 여기 이렇게 자꾸 잘라 먹어요. 이렇게 파먹고. 에이, 안 날라가. 손톱이 안, 아이고, 다 잊지 말라고 죽이는 게 아니라 쳐버리면 편했는데 또 어느 날 갑자기 있겠죠. 이게 다 파먹고 따라 잘라먹고, 이게 마디를 연한 건 잘라먹고 그래가지고 나쁜 놈. 아우, 툭툭 떨어져. 이게 완전히 꽃이. 아유, 음, 청소기 한번 돌려야 되겠네. 이 속에 뭐가 있는지 모를 만큼 막 이것저것 다 무조건 갖다가 회복하는 회복실인데, 응? 얘도 또 한번 손 봐줘야지. 꽃 피고 지고 내려왔으니까. 응. 자, 이거 좀 보자. 하하. 너무 풍성하기만 해가지고, 그러니까 맘먹어서 따로 했더니 해, 해가 나와가지고, 해나고 햇빛 알러지 이거 있으면은 막 저녁에 피멍이 들어요. 마디마디, 손 마디마디가 다 피멍이 들어서, 음, 간지럽지는 않은데 아파 아파. 음. 자, 보자. 이게 수국 했던 건데 푸푸푸푸 꼽아놓고, 어, 얘는 습기만 말리지 않으면은 다 성공해요. 수국이 물기만 있으면 다 괜찮더라고. 보자 보자. 이거는 삽목해서 바로 화분 옮긴 지 안 되니까 놔두고. 자, 이것만 한번 해보자. 헤헤. 간단하게 이렇게 놓고, 하하, 이파리 띄고.
얘네들 물만, 물만 이게 마르지 않으면 돼요. 습기만 잠깐 오래 놔두면 되고. 어디 보자. 한 이 주면 뿌리가 막 숭숭숭숭 나오더라고. 이번엔 제대로 분갈이를 해줄게. <laughs> 다 돼 있는 거를 이 년 삼 년 그냥 키웠더니 약해졌어요. 웃자란 거 있어. 그래서 끼죽하게 됐어요. 잘 됐다. 하하, 좋아 좋아. 잘 해보자. 어, 잘 살아보자. <laughs> 음, 이거는 느타리 버섯 보러 나가려고 하다가 해놓고 땄으니까 버리고. 어, 여기도 있네. 늦게 나오는 녀석들도 있어요. 음, 왜냐면은 저거 하다 보니까 하나 꽃봉오리 나오는 거 요만큼 나오는 거 못 보고 뚝 잘라가지고 그냥 놨는데 뿌리가 빨리 나오면 꽃을 피워줄 거고. 요것도 너무 많이 컸네. 음, 요것도 한번 해야 되겠다. <laughs> 그래도 어, 마지막 이게 있어도 몇 개가 있으니까 한번 보자. 하하하. 이제는 정리할 때가 된 것 같아. 또 이런 거 나오는 게 있으니까 어, 그냥 정리는 못하고 기다리고 있지. 여기 아이고 막 어지러나가지고 치우는 것도 귀찮고. 하하, 보자 보자. 할머니의 참새방앗간. 어? 이쪽으로는 문이 안 열렸나? 응? 여기 있는데 안에? 크리스마스 그 칼라 또 집어야지. 응? 아, 아래에 참새방앗간. 응? 응, 칼라 이쁜 게 많이 나왔네. 응, 건강하다. 응. 이게 얼마? 얼마라고? 사십 불? 응.
하나 살 거예요?
미니. 그러니까 살까 말까 할머니는 별로 이제. 응. 할머니 좋아하는 게 따로 있으니까 뭐가 있나 가보자.
이쁘다. 풍선. 불 작년에 불 사가지고 안 한 게 새 거가 두 박스 있지? 응.
하나만요.
하나만? 하나 안엔 불 켰다가 내어놓은 거 있고 안 킨 거 있고 두 박스가 그대로 있더라고.
여기는 몇 시에 닫아요?
여기? 여기 아홉 시까지.
네.
아, 이거 진짜야? 가짜야? 가짜다.
이거
응? 작아, 작아, 작아. 아우, 이쁘다. 응. 응, 아라가 스펙타클러. 그, 아유, 연습하느라고 애써요, 그냥. 삼 학년에 또 어렸을 때 했던 그 추억이 굉장히 오래 갈 건데, 그치?
뭐야?
지금 하는 거.
응.
스펙타클러 댄스. 음. 세계적으로 방송하는 건데, 알아, 인터내셔널 완전히 탤런트가 되네.
응?
인터내셔널 탤런트가 돼버려. 응? 응, 그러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별로 꽃이 없어. 어, 요거 봐. 아이고, 이거는 뭐야? 음, 이거, 이거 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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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리야.
다알리아. 다알리아. <laughs> 다, 꽃이 희한하게 이쁘네.
응.
음, 음, 다알리아.
이거 이거야.
음, 하얀 꽃도 이뻐? 음, 음. 근데 별로 볼 게 별로 없네. 응? 음. 꽃은 이쁜데, 음, 할머니 맘에 딱 안 들어와. 새로운 거, 특별한 거, 음, 데이지, 음. 제라늄, 할머니 저 제라, 제라늄 너무 좋아했는데 이제는 별로. 예. 페투니아도 컬러가 너무 이쁘다. 정열적이네. 음.
정열적으로 할머니 가지 하나 키워볼까? 가지. 아, 뜨거 뜨거. 응, 핫. 제라늄. 칼라 이쁘면 무조건 들고 갔던 시절도 다 지나갔네. 응. 오, 만데빌라. 여긴 바람이 많이 불었구나. 장미. 딸기. 딸기 꽃이 다시 피고 열매 맺더라.
응?
응. 아라가 좀 신경 좀 써서 봐주지.
응.
응. 응. 이 칼랑코에. 응. 이거 뭐라겠지?
응?
칸가루 포우. 칸가루 애기 손 같잖아, 생긴 게.
네.
칸가루 포우. 응. 어우, 이거 투톤 컬러로 나와서 섞어서 나왔네. 우리는 하얀 거, 이거 보라색 두 가지인데 이건 하나로 다 나왔네. 아가판타스. 응. 응, 이거. 이것도 좀 진하다. 미니 아가판타스라 그런지 컬러가 좀 진하다. 우린 이 색깔인데, 그치? 응. 미니 아가판타스네. 좀 특별한 게, 응, 피곤하면 어디든지 앉아서 보는 거지 뭐.
여기 앉으면 돼.
아라가 여기 엉덩이에 뭐 묻을 거 걱정하면 안 하는 거고. 저 안, 안에 여기 카페 있다. 알아? 시원한 거 못 먹어? 응? 얘는 수국, 수국. 미스 사오리 수국. 미스 사오리 다 시들었어. 응. 그래서 이십 불인가? 응, 원래 그러네. 응. 이거 아마릴리스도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 집은 아마릴리스들이 완전히 잇뽕 다물어가지고. 응. 오, 여기 수국 색깔 이쁘네. 진해서 이쁘다.
아이스크림 못 먹은 거.
가자. 응, 카페 열었을 건데?
카라릴리 저 넘어졌어. 응. 그 꽃 수술 꽃가루 뭐하러 알러지 있으면 간지러워. 어, 오케이. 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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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음. 가자, 가자, 가자. 아휴, 가자.